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경찰관이 사이비교주 앞에 무릎 꿇고 사진 찍어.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제이엠에스 이 교주가 지금 에, 구속이 된 상태죠. 그런데 어, 이 성범죄 덮은 경찰 주소 에, 이 교주 정명석 앞에서 무릎 꿇은 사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. 에, 그리고 에, 이 조직 에, 정명석 친위대로 봐도 되느냐라는 질문에 예, 김도영 교수, 네, 이 제이엠에스 이 문제를 심각하게 다루고 있는 교수죠. 정확하다. 왜냐하면 에, 이 사사부 소속의 정복 경찰관들이 월명동에 있는 정명석 방에서 무릎 꿇고 앉아서 정명석과 같이 찍은 사진도 있다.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. 이게 이제 머니투데이에서 보도가 됐고요. 네, 그리고 이 지금 나는 신이다 피디도 제이엠에스 신도 현재 경찰 최소 이십 명인데 경찰 수사 의지가 없다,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 경찰들이 아주 심각한 문제가 너무 많아요. 네, 그래서 이 엠비씨 보면은 수사 무마 대가로 삼천삼백이십일만 원 받은 현직 경찰이 구속 기소됐다. 또 라임 사태 핵심 인물 뒷돈 받은 현직 경찰 구속 기로에 서 있다. 네, 수사 청탁 뇌물 삼천만 원 받은 현직 경찰 구속. 네, 수사 편의 청탁 뇌물 받은 경찰 간부 구속 기소. 네, 수사 중에 금품 향응 수수 혐의 현직 경찰 구속영장 기각이 됐다 그러는데, 이렇게 수사 중에 금품 향응 수수 혐의, 예, 이 현직 경찰 이런 문제들도 있다라는 거고, 무궁화 하나에 천오백만 원 받았다. 매감매직 경찰 간부 무더기 실형을 받았다라는 거예요. 네, 그리고 청약통장 브로커에 이천만 원 뇌물 받은 경찰, 예, 항소심도 실형을 받았다라는 기사가 나오죠. 이태원 참사 보고서 삭제, 경찰 실형, 징역 일 년 육 개월. 네, 뇌물로 승진, 문고리 브로커, 현직 경찰 다섯 명 등 무더기, 에, 징역형을 받았다. 이런 기사들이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경찰들이 완전히 타락하는 경찰들이 있지 않느냐. 물론 이제 훌륭한 경찰들도 있을 겁니다. 그러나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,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거든요. 거의 뭐 동남아 수준이 아닌가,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. 이거 지금 대한민국 수준이 완전히 이 대한민국 경찰, 일부 경찰들의 수준은 동남아보다 더 못하는 수준으로 지금 떨어져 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.
그래서 이 경찰관이 사이비 교주 앞에 무릎 꿇고 사진을 찍었다? 이 경찰관 자격이 없는 거죠. 당장 이 문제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. 그리고 대한민국의 이 사이비 종교와 연루된 그러한 경찰, 검찰, 또 판사, 또 변호사 이런 사람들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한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이게 정말 이거 사이비 종교 문제는 아주 심각한 문제거든요. 그런데 이 경찰관이라든지 법조인들이 사이비 이 교주하고 연계돼 가지고 각종 특혜를 받을 수 있겠죠. 그러면서 어 이런 사회의 불의와 손을 잡는다. 그러면 그 나라의 미래가 있겠냐라는 것입니다. 이게 대한민국 너무나 심각한 문제고, 그래서 내가 경찰청장이나 검찰총장은 국민들이 직접 뽑고 국민들이 국민 소환제를 해야 한다. 이거 굉장히 중요한 측면들입니다. 그래서 이 경찰관들도 어, 이 국민, 국민들이 이 경찰관들도 어, 강하게 견제할 수 있는 기구가 있지 않으면 안 돼요. 이거 지금 대한민국이 전반적으로 타락하고 있다. 이 황금 만능주의 사회를 만들어 놔가지고 이 사회 전체가 지금 음, 흔들리고 있고, 예, 사람들이 의식의 기준이 없는 거예요. 의식의 기준. 정말 심각한 문제고, 이 대한민국이 이게 일제시대를 지내고 사대주의, 예, 뭐 중국의 사대주의, 어, 거대한 국가들에게 사대주의를 했던, 예, 그런 조선의 역사들, 음, 그리고 예, 일제시대를 지내고 또 미군정시대를 지내면서 우리 민족혼이 다 죽어버렸어요. 어, 적어도 어, 이 동이족 소수민족들 보면은 한 뭐 수천 년, 네, 뭐 오천 년, 육천 년, 수천 년 동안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키고 어디에 동화되지 않으면서도 그 정신을 지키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은 정말 감동을 받게 되는데, 이 한국이 지금 물질적으로도 완전히 노예 상태가 됐고, 이 정신도 물질에 젖어가지고 사람들이 완전히 민족혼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가장 중요한 그러한 가치들을 다 상실해가고 있는 것이 아니냐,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참 가슴 아픈 대한민국의 현실이고, 경찰관이 사이비 교주 앞에 이 무릎 꿇고 사진 찍었다. 이거 전반적으로 조사를 해야 되고, 대한민국의 사이비 종교들, 이 사이비 종교들이 어디까지 지금 뻗어들어가는가, 공무원들 어디까지 연결돼 있고, 그리고 이 판사나 검사나 변호사들, 변호사들도 마찬가지예요. 변호사들도 예를 들어서 어, 법 앞에 평등하게 하기 위해서 뭐 사이비 교주가 부당하게 폭행을 당했다든지 이런 거는 변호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사이비 교주의 거짓말을 변호한다? 그런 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우리가 총체적으로 조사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